교회마다 피아노 반주자분들이 있잖아요. 이 피아노 반주자분들이 은혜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게 왜 그러냐면 악보가 숙지가 되지 않는 바람에 악보 보느라 이제 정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세션들과의 약속도 그렇고 이게 숙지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은혜 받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반주자 자체가 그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의 시선들, 의식이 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주변의 환경, 악보, 주변의 시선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은혜 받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피아노 반주자분들은 어떤 걸 통해서 준비가 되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주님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주님을 예배하는 그 깊은 교제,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악보가 숙지가 돼서 외울 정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눈을 감고도 연주할 정도로 됐을 때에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은혜가 있고 듣는 사람들도 은혜가 있고, 이것이 바로 피아노 반주자들에게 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